엄마가 김장김치 받아가라는데?
김장김치? 아유, 장모님이 뭐 이렇게 많이 주셨대?
여보, 근데 어떻게 김치 삶아봐!
어? 어? 어이! 야, 김치 냄새 안 빠지는데? 어, 어, 네버. 절대 안 돼.
걱정하지 말고 이따가 들러.
초코야, 미안하다.
엄마 괜찮댔어.
어? 냄새가 안 나.
엄마가 이번에 김치냉장고 바꾸시면서 김치통까지 싹 다 바꾸셨대.
냄새 안 나니까 너무 좋지요.
엄마가 주신 사랑 그대로 삼성 스토어.
디테일 끝판왕 해결사. 생활이 생존이 되는 사이. 기억력이 떨어지는 순간에도 디테일까지 섬세하게. 기억력, 수면, 평온함까지 자연과 과학의 힘이 만나 안심하고 케어합니다. 새로운 나를 위한 라이프 리듬, 멘탈 건강을 책임지는 바로 그 이름.
절대로
야! 거기서!
빼앗기지 말라. 뺏으려는 자와 사수하려는 자의 추격전이 시작된다.
둘 다 다 받을 수 있는데 왜들 개인 빼세요? 어딘데요, 거기가?
어딘데요, 거기가?
세종사이버대학교는 일 인당 연간 장학금 이백만 원, 장학금 수혜율 팔십칠 퍼센트.
서른일곱 개 학과 중 적성에 꼭 맞는 학과를 선택해 입학하고
이십사 시간 질의응답 기능이 가능한 공부비서 에이아이 튜터를 활용해 공부해보세요.
이런 일도, 이런 상황도
신고 하나?
아니요. 꼭 필요한 곳.
을 살릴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긴급 신고는 일일이 일일구.